단기적으로는 스트레스가 완충되긴 합니다. 포인트는 단기적이라는 거죠. 지나치게 여기에 집착을 하면 오히려 부작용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남들은 내 감정 아는데 난 몰라. 남들은 지금 봤었을 때 뭔가가 불안정해 보이고 화가 나 있고 또는 좌절되어 있고 막 행동에서도 티가 나고 표정에서 티가 나는데 나는 몰라. 안녕하세요. 정신과 전문의 정우열입니다. 오늘 주제는 긍정적 사고입니다. 평소에 제가 별로 다루지 않는 주제인 것 같아요. 생각에 대한 부분, 항상 생각과 감정이 중요하다. 사람의 마음은 생각과 감정이다. 근데 너무 생각에만 치중하니까 오히려 반대쪽 감정에 좀 잘 신경을 써보자. 감정의 중요성이 굉장히 크다. 이런 취지로 저는 계속 감정에 대해서 주로 주제를 잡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의외로 긍정적 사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패턴, 이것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안 괜찮아야 괜찮아지는 긍정적 사고. 안 괜찮아야 괜찮아진다는 게 무슨 뜻일까? 느낌이 아마 오실 것 같습니다. 달빛님이 생각을 돌린다고 감정은 달라지지 않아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셨어요. 긍정적으로 생각을 돌리면 감정이 긍정적으로 바뀔까? 이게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항상 감정과 생각이 있으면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거든요. 그래서 생각으로 감정을 다스리는 부분에 포커스를 맞춘 게 인지 치료죠. 내가 지나치게 부정적으로 생각이 치우치진 않나 점검을 해보고 그 부분을 조금 의식적으로라도 바꿔보고 정리를 해보고, 그러면은 아, 생각보다 부정적인 것만 있는 건 아니구나. 조금 생각의 전환이 일어나고 그게 감정에도 영향을 미치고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저는 참 신기하게도 정신과 의사지만 그런 부분을 별로 말씀드리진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보통은 그런 패턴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물론 그걸 혼자 하는 것과 같이 옆에서 지인이나 아니면 전문적인 전문가가 도와주는 것과는 그 효과가 다르지만 어쨌든 그럴 필요성에 대해서는 많이들 이해를 하고 계신 것 같아서. 근데 그런 기대를 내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 감정이 긍정적으로 바뀔 거라는 기대를 하고 했는데 아무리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해도 안 되고 겨우겨우 긍정적인 생각들을 정리를 했는데 감정이 바뀌질 않고 이러는 경험을 하면서 아, 나는 이게 안 되나 보다. 뼛속부터 부정적인 사람인가 보다. 감정을 조절할 수 없는 사람인가 보다. 이런 식으로 오히려 스스로에 대해서 비난하고 비하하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를 저는 일을 하면서 많이 경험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생각으로 감정을 다스리는 것보다 감정 자체에 포커스를 맞춰서 감정을 잘 인식하고 수용하고 그렇게 해소를 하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생각도 있는 그대로 지나치게 부정적으로 치우쳤으면은 적절하게 긍정과 부정 적절하게 현실적으로 생각이 저절로 흘러가고, 이제 이런 방향성을 주로 추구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유튜브 컨텐츠에서 실제로 진료를 할 때도 좀 그런 방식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오늘은 제가 평소와 다르게 도입으로 좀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광고 영상이거든요. 근데 제가 뭐 이 광고랑 전혀 무관하고요. 그냥 컨텐츠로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광고 영상을 굉장히 색다르게 잘 만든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돌고래유괴단 몇 년 전부터 즐겨보고 있는데 최근에 나온 광고인데요. 그 영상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틀겠습니다.
청춘은 바로 지금 이 순간. 좋아하는 친구들과 함께 준비마이볼.
친구 없는데?
그거 잘 됐다. 차분하게 혼자 집에서 준비마이볼.
집 없는데?
그거 잘 됐다. 밖에서 여유롭게 준비마이볼.
여유 없는데?
정민아! 5번 테이블에 하이볼 3개!
에.
정민아 수고했다잉.
어머, 그거 잘 됐다. 여자친구랑 함께 준비마이.
아, 나 가만 있어봐. 너 이렇게 사람 무시하고 너 뭐 감정이라는 게 있냐? 아, 이건 뭐 여자친구가 아니라 뭐 얼음 덩어리? 뭐 이런 거랑 사귀는 거 같... 여자친구 없는데?
우와, 그거 잘 됐다. 여친한테 차였을 땐 맑은 공기 마시며 준비마이볼.
맑은 공기 없는데?
84번 지원자, 꿈이 뭐죠?
꿈 없는데?
네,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드리려는 긍정적인 사고에 대해서 이리저리 생각해 볼 만한 컨텐츠인 것 같아서 보여드렸습니다. 초긍정 마인드에 대한 거죠. 원영적 사고라고 어떤 상황에서도 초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거. 전통적으로 이제 물이 반이 남은 상황에서 물이 반밖에 없다 이런 마인드가 있고, 물이 반이나 남았다 이런 마인드가 있고, 근데 물이 반이나 남았다 이게 초긍정 마인드에 가깝다고 볼 수도 있고, 저의 포커스는 원영적 사고라고 소위 일컬어지는 초긍정 마인드가 어떤 면이 있을 수 있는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은 굉장히 좋아 보이고 바람직해 보이고 그런 측면이 있지만 또 그렇지 않다라는 경험을 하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어떻게 이걸 바라봐야 할까. 물론 장원영 씨가 어떤 분인지 저는 전혀 모르고 원영적 사고라고 소위 일컫는 초긍정 마인드 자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많이들 이제 고민을 하세요. 이게 정신승리는 아닐까. 실제로 인지치료에서 그런 느낌 때문에 불편함을 경험하시는 분들도 많고, 치료자도 그런 느낌을 가질 때도 있고, 굉장히 힘든 분들한테는 굉장히 조심스럽거든요. 어떻게 해서든지 좀 자기가 가진 긍정적인 자원을 발견하게 도와주고 싶은데 그게 참 어려운 분들도 있고, 수미님이 광고처럼 상황이 나쁘더라도 상황이 아무렇지 않더라도 내 자신이 자존감 낮으면 긍정적인 사고라는 자체가 남들에 비해 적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런 면이 분명히 또 있습니다. 그리고 클로이드 캠님이 또 중요한 얘기를 하셨는데, 원영적 사고 그거를 못하는 내 자신이 힘들다. 이렇게 2차 타격이 또 있어요.
그게 잘 안 되는데 그런 안 되는 내가 부족한 것 같은 느낌. 남들은 그렇게 잘 하는 것 같은데 나보다 더 힘든 상황에서도 더 잘 긍정적인 생각으로 극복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옆에서 조언을 해주죠. 달빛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들은 나한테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편하고 긍정적으로 돌리라 이렇게 많이 그런다. 실제로 주변에서 가족이든 친구들이든 그런 이야기를 해줄 때가 많죠. 분명히 나를 생각해서 하는 말인 거를 아는데 마음은 오히려 복잡해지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관련해서 준비한 이야기를 좀 드릴 텐데요. 우선은 그렇게 나쁘기만 한 건 아니다. 분명히 인지치료도 그런 측면이 있고 자기계발서에 나오건 주변에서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허무맹랑한 건 아니다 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요. 정신건강에 분명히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거죠. 단기적으로는 스트레스가 완충되긴 합니다. 포인트는 단기적이라는 거죠. 스스로한테 긍정적으로 막 말을 하는 거 괜찮다, 다 잘 될 거다. 굉장히 불안하고 두렵고 할 때는 일시적으로 그런 반응을 조금 완화시킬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시험 보기 전에 할 수 있다, 잘 볼 수 있다, 뭐 이런 주문을 외우는 경우도 많고, 긍정적인 자기 암시라고 하죠. 위기의 순간에 그렇게 하면 단기적으로 스트레스가 완충되고 심리적 안정이 유지가 되죠. 그리고 희망을 계속 지키고 현실이 좀 힘들어도, 그 다음에 뭔가 하고 싶은 동기부여에도 도움을 주고, 현실은 어렵지만 좋아질 거다 이렇게 믿고, 그러면 심리적으로 너무 탈진되는 것을 좀 예방할 수도 있고 도전을 지속하게 도울 수도 있고, 이거는 실제로 치료 과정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긴 합니다. 긍정적인 기대를 계속 유지시켜야지 계속 스스로를 돌볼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관계면에서도 인간관계죠. 사회적 관계에서 긍정적인 인상을 줍니다. 저 사람 되게 긍정적이야. 원영적 사고라는 게 그런 식으로 많이 이슈가 되잖아요. 이렇게 안 좋은 상황에서도 굉장히 긍정 에너지가 있는 것 같아. 너무 좋은 사람인 것 같아. 밝은 에너지를 막 전달해주고 분위기를 환기시켜주고 긍정적인 그 사람에 대한 인상을 강화시켜주고, 그리고 그런 인간관계 안에서 긍정적인 피드백도 경험을 하게 되고, 그러면 서로 분위기가 좋아지면서 소속감도 증가되고 굉장히 악순환될 수 있는 그런 정서적인 고립감, 우울감 이런 것도 좀 완화시켜주고 이런 게 있습니다. 근데 있긴 있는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초긍정의 긍정 효과는 사실은 조건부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주 아주 단기적인 힘든 상황, 위기 상황 이럴 때는 조건적으로 효과가 있을 수 있고, 하지만 인생은 길어요. 그래서 이게 자칫 패턴이 되어버리면 굉장히 억압을 하고 회피를 하고 부정적인 감정을 차단하고 이런 게 습관이 되면은 부작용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MS님이 또 좋은 얘기를 해주셨네요. 사회적 관계에서 긍정적인 인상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 딱 되는 것 같아요. 긍정적인 사고, 원영적 사고를 하는 사람은 정신적으로 건강한 사람이라는 인식이 있는 것 같다. 근데 나는 그게 과연 이런 의심이 든다. 겉으로는 건강해 보이긴 하는데 자연스러워 보이지 않는다. 예. 사회적 관계에서 긍정적인 인상을 주기도 하지만요. 그게 다가 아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가 부자연스럽다, 좀 억지스럽다. 이 대인관계라는 거는 무의식적인 상호작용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바로 이런 거죠. 뭔가가 무의식적으로 쎄한 느낌, 이건 직관적인 거죠. 뭔가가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전달이 될 수가 있어요. 껍데기만 괜찮게 포장하는 느낌이 들지만 속에 있는 진짜 감정은 흐릿하게 만들어버린 것 같다. 그다음에 HCL님은 단기적으로는 진짜 효과가 있었다. 근데 고시생활이라는 어떻게 보면 장기적인 생활에서는 전혀 효과가 없었다. 클로이드캠님이 긍정학원 얘기를 하셨네요. <laughs> 긍정학원을 루틴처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하고 싶지가 않아서요. 예, 저도 굉장히 공감을 하고 그게 단기적으로 도움되는 경우들이 분명히 있지만 지나치게 여기에 집착을 하면 오히려 부작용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이제 심리적인 부분이 우려가 되는 거예요. 초긍정 마인드를 가지는 게 심리적으로 도움되는 거 아니에요? 도움될 수 있죠. 하지만 우려 요인이 꽤 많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현실을 회피하게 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는 현실을 사는 사람입니다. 아까 보여드린 그 영상에서도 제가 굉장히 좋게 봤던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원영이 굉장히 긍정적인 사람이고 바람직한 사람인 것 같지만, 그리고 정민은 굉장히 투덜투덜대고 시니컬한 사람인 것 같지만 정민은 그 상황에서도 현실을 살고 있어요. 정신과 의사들은 항상 강조를 하는 현실을 살아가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우리는 현실을 살기 위해서 심리를 공부하고 마음에 대해서 배우는 건데 참 아이러니하게 초긍정 마인드로 살면서 현실을 회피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부정적인 상황을 바라보려고 하질 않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분명히 지금 내 마음에 갈등이 있고 불편함이 있고 좀 뭔가 문제적인 부분을 해결해 가야 되고 내 삶의 방향성을 좀 바꿔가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내가 스스로 느끼고 생각하면서 판단할 부분들이 있는 건데, 그런 것들을 피하면서 결과적으로는 현실에 적응하는 게 오히려 지연되는 그런 요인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감정을 억압하게 되는 거. 많이들 얘기를 하신 거죠. 당연히 우리 삶은 희노애락 다양한 감정을 느낄 수밖에 없고요. 근데 긍정적인 감정만을 강조하면 슬픔이나 불안이나 분노, 좌절 이런 여러 가지 자연스러운 감정을 억압을 하게 되면 그 순간에는 잘 넘어가는 것 같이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게 패턴이 되면은 결국에는 나의 자연스러운 감정과 점점 멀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오히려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을 더 상실하게 되죠. 그것도 제가 많이 강조드렸죠. 감정 조절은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또 억지로 막 감정을 억압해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더 정확히 말하면 조율입니다. 조율. 악기를 하시는 분들, 현악기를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조율을 하려면은, 튜닝을 하려면은 그 기준이 되는 소리, 정확한 그 소리를 내가 듣고 그 다음에 내 악기의 소리를 듣고 이 차이를 느끼고, 그 느낌이 되게 불편하거든요. 근데 그걸 느낄 수 있어야지 조율을 내가 할 수가 있어요.
그 음치도 마찬가지죠. 진짜 음치와 가짜 음치, 뭐 우스갯소리로 옛날부터 있었는데, 가짜 음치는 자기가 음치라는 거를 알고 좀 부끄러워하고 노래방에서 좀 많이 안 하려고 하고 이제 이런 게 가짜 음치죠. 진짜 음치는 뭐예요? 자기는 음치인지 전혀 모르고 잘하는 줄 알고 그래서 계속 앞에서 노래를 하고, 그 이유는 듣는 게 안 돼서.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정치, 진짜 감정치는 감정을 억압하는 패턴이 계속 되었을 때 찾아오게 되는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는 굉장히 문제가 많습니다. 남들은 내 감정 아는데 난 몰라. 남들은 지금 봤었을 때 뭔가가 불안정해 보이고 화가 나 있고 또는 좌절되어 있고 막 행동에서도 티가 나고 표정에서도 티가 나는데 나는 몰라. 난 아무렇지도 않은데, 이렇게 갭이 생기는 경우가 정말 우려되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내적 고립. 이것도 이제 많이들 얘기하신 거죠. 우리는 사회적 관계에서 살 수밖에 없는 존재인 건데 고립이 돼요. 고립. 겉으로는 괜찮아 괜찮아 이제 긍정적인 말을 하고 그런 마인드로 살아가는 것처럼 갓생 사는 것처럼 보이는데 남들과의 관계에서 보이는 거죠. 이 겉으로라는 게. 근데 이 외면이 아닌 내면에서는 사실은 이 갭이 느껴지는 거예요. 외면과 내면 이 갭이 느껴지면서 더 내면적으로 고립이 되는 거예요. 감정 억압이랑 이어지는 말이죠. 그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기를 오히려 비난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왜 나는 힘들어질 때 그걸 극복을 못하냐. 내가 더 긍정적이지 못해서 이런 거다. 자책을 하면서 오히려 더욱더 초긍정, 초초긍정으로 막 노력을 하면서 악순환이 되죠. 이제 우려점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 달빛님이 좀 우려가 또 되시나 봐요. 상담 선생님이 이런 거 시켜가지고 계속 하는데 칭찬일기도 숙제고 감사일기도 그렇고 괜찮냐. 무조건 부정적이다는 아닙니다. 분명히 치료적인 효과가 있고요. 하지만 그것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내 감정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인식하고 수용하는 것과 동반해서 한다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그런 과정 없이 무조건 내 생각을 억지로 바꾸려는 시도만 하는 거는 바람직하지가 않아요. 사실은 인지치료도 인지만 하는 건 아닙니다. 그 인지 안에 깔려있는 감정의 흐름들을 같이 다루는 게 원래 인지치료입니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긍정해야 된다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히게 하는 겁니다. 왜곡된 믿음이죠. 그럴 수가 없고 그래서도 안 되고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바람직하지 않은 걸 안 하는 게 중요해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억압이고, 억압의 굉장히 대표적인 예가 억지 초긍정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